아빠 왔지?
아빠 뭐 사왔어? 아빠 뭐 사왔어요?
이게 뭐게?
그렇지.
초코우유.
그,
초코우유.
초콜릿.
어, 잘 가.
내 꼬리.
내 꼬리 잡을 수 없어. 안 돼.
아, 맛있겠다.
<laughs> 맛있겠다고? 내 꼬리를 먹지 마. 안 돼. 어, 잡았네. 태아 꽃게, 작은 꽃게는, <clears throat> 아가 꽃게는 만져봤어요?
응. 털 만져봤어. 내 친구 털.
아, 지금 서아랑 만져봤어?
응.
어땠어?
응.
어떻게 만졌어?
이거 아가 꽃을 만져도 되고,
어. 안 물어?
안 물어. 귀여워.
귀여워.
근데 엄마 꽃대는 엄청 안 때문에.
어. 어. 아프지, 깨물면.
응.
<laughs> 아이, 눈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하지 마세요. <laughs>
꽃대다.
아유, 무서워. 아, 무서워.
암.
아, 무섭다.
꽃대.